자, 그러면 등각 상태 보기 하겠습니다. 홈 또는 엔드키 눌러서 그래서 등각에서 화면을 조금 축소를 해 놓을게요. 등각으로 해 놓은 다음에 축소. 자, 그러면 먼저 어셈블리 명령 아래쪽에 보면 분해 view라고 있습니다. 자, 분해 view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렇게 창이 하나 나타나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새 전개가 있고, 그 다음에 분해 삭제가 있습니다. 분해, 자, 분해 작업했던 작성이 없으니까 새 전개 아이콘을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름은 그래서 그냥 디폴트로 갈게요. 아니면 여러분 이름으로 주셔도 되고. 자, 그러면 자, 옆에 있는 분해 편집이라는 명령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분해 편집. 자, 제일 첫 번째 객체 선택. 휠로 쭉 돌려서 바닥에 보이는 자, 이게 배터리 커버를 먼저 선택을 해 볼게요. 자, 배터리 커버를 먼저 선택을 해 놓고, 자, 그 다음에 객체 이동 Z축으로 여기서 좌표축에서 클릭해서 Z축으로 쭉 내리겠습니다. 한 백이십 밀리미터 가까이 정도로. 자, 그 다음에 적용. 자, 그 다음에 다시 객체 선택에 들어가서요. 자, 얘는 계속 선택되어 있어서 Shift 누르고 클릭해서 선택 취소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서 bottom case 선택을 한 다음에 그리고 객체 이동을 클릭을 하시고요. Z축을 선택해서 임의대로 쭉 내릴게요. 그 다음에 적용. 다시 객체 선택에 들어가서 Shift 누르고 bottom case는 선택 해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버튼 눌러서 화면 회전한 다음에 객체 선택에 이번에 피씨비 버튼 선택을 할게요.
자, 그리고 객체 이동에 들어가서 Z축 선택하고 그대로 아래쪽으로, 아래쪽에서 순서대로 쭉 이렇게 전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최종 확인. 그래서 홈 또는 엔드키 눌러서 이렇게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근데 나는 이 분해를 지금 이렇게 쭉 펼쳐놨는데요. 자, 이번에는 명령에서 분해 편집, 그리고 그 옆에가 에서 자동 분해도 있는데 이건 이따 사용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있는 에서 component 분해 취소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사용을 해 볼게요. 그 다음 이제 component 네 개 객체를 선택할 때, 그래서 모두 선택을 하면 모든 component가 다 잡힙니다. 그리고 확인. 그러면 그래서 분해 취소니까 다시 원래대로 조립 상태로 갑니다. 자, 이번에는 하나 더 새 전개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래서 새로 복사할 건지 묻습니다. 기존에 있어요. 있는데 그냥 이해해서 새로 하나 더 만들게요. 이번엔 번호 이 번 그대로 쓰겠습니다. 확인. 자, 이번에는 여기 있는 자동 분해를 사용을 해 볼게요. 자, component 자동 분해를 선택을 할 거고요. 그래서 component 네 개 모두 선택을 눌러서 전체 한 번에 다 잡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중간에 사이 거리값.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칠십 밀리미터씩 해서 분해를 하겠다. 이렇게 확인을 하면요. 그래서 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분해가 됐는데, 참고로 얘는 분해가 안 됐네요. 자동 분해에서는. <clears throat> 그래서 얘가 지금 처음에 불러왔을 때 이게 top case랑, 자, 이건 절대값 기준으로 했고요. 이것도 절대값 기준으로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자동 분해가 안 먹었는데 다른 부품들은 이렇게 자동 분해가 됐는데, 자, 그러면 이 자동 분해가 두 번째 건데, 그래서 분해 취소해서 자, 모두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해서 분해 취소를 했습니다. 자, 이 번은 자동 분해를 했는데 저기 하나가 빠져 있었어요. 자, 이번에도 또 새 전개 아이콘 눌러서 한 개 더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은 삼 번이겠네요. 확인. 자, 다시 자동 분해를 하겠습니다. Component. 그래서 객체는 모두 선택. 그리고 확인을 하시고요. 자, 간격은 조금 더 많이 띄울게요. 백, 백이십 밀리미터. 자, 그리고 확인을 하겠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로 띄웠어요. 조금 많이. 자, 그래서 얘는 자동 분해가 안 되는 부분은 다시 얘를 선택을 하고, 아, 죄송해요. 먼저 분해 편집에 들어가서 객체 선택해서 아래쪽 거 자동 분해가 안 먹은 것만 선택을 한 다음에 객체 이동, 그리고 Z축으로 쭉 내려서 한 중간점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그래서 자동 분해를 한 다음에 요거만 따로 안 먹어서 얘만 이렇게 하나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만든 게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습니다. 지금 작업하고 있는 게 삼 번이고요. 일 번은 일일이 하나씩 선택해서 Z축 마이너스 방향으로 쭉 했는 거고요. 이 번은 여기는 따로 작업이 중간에 자동 분해하고 하나는 안 빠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있는 분해 삭제를 사용해 볼게요. 자, 분해 삭제를 사용하는데 어떤 것을 삭제할 거냐면 이 번을 삭제할 거예요. 자동 분해한 다음에 그래서 편집 하나 안 빠진 거는 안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번 선택해서 확인을 하면, 자, 그러면 분해가 일 번하고 그 다음에 삼 번이 있는 겁니다. 일 번하고 삼 번. 그래서 일 번은 왜 이 상태냐 하면요, 여기 앞에서 사용했던 분해 취소를 눌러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자, 이번에는 그래서 새 전개 그 다음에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새 전개 사 번 작업을 할 때는 먼저 전체 드래그하고 아니면 분해 취소 먼저 명령을 한 다음에 전체 다 선택을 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분해 편집에 들어가서 자, 먼저 첫 번째는 객체 선택에서 해서 다시 배터리 커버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객체 이동에 들어가서 먼저 Z축으로 길게 쭉 마이너스 백사십 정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Y축으로도 선택해서 앞으로 조금 더 옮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서 적용. 객체 선택에 들어가서 Shift 누르고 얘는 선택을 할게요. 자, 두 번째는 해서 배터리 버튼 케이스, 배터리 커버랑 조립되어 있는 버튼 케이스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객체 이동에 들어가서 얘도 쭉 내려서 한 Z 한 백사십 밀리미터 정도 근처까지 쭉 갈게요. 딱 정확하진 않아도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이번엔 Y축으로 선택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쭉 해서 빼놓을게요. 그 다음에 적용, 그 다음에 객체 선택에 들어가서 Shift 누르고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피씨비 기판 객체 선택해서 얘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객체 이동, 그래서 얘는 Z축으로 그 다음에 쭉 내리겠습니다. 한 백 밀리미터 정도에서 약. 그 다음에 참고로 확인을 할게요. 그래서 배치를 요렇게.
자, 그러면 분해 방법이 그래서 첫 번째, 얘는 분해 취소가 돼 있어서 다시 조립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은 이렇게 이건 자동 분해를 사용하고 요것만 따로 Z축으로 내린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제가 얘가 꺾여지면서 앞쪽으로 오면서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 번에서는 그래서 추적선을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추적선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서 시작과 끝이라는 부분에서 먼저 점 선택이 있고요. 자, 그 중에서 중심점. 자, 중심점을 첫 번째 점으로 잡는데 여기에서 센터에서 저기 살짝 선택 필터는 없음인데 어셈블리 내고 solid 형상에서 잘 안 보이네. 자동 여기 때문에 그런가? 분개 끝점 하이라이트는 잘 되는데 이게 solid 형상이어서 R곡면이어서 자, 이게 중심점이 잘 안 잡히는 이유는 자, 이게 여기가 정원이 아닙니다. 모서리 엣지에는. 왜냐면 정원에서 돌출을 한 다음에 커팅은 했지만 요 면이 이렇게 알져 있고 이렇게 알져 있는 곡선이다 보니까 얘가 중심점이 안 잡히고 끝점은 이제 활성화가 되는데 중심점이 만약에 얘가 윗면이 평평했었다, sweep으로 커팅이 안 됐다, 그리고 홀 돌출하면 참고로 이거 중심점이 잡혀요. 그래서 여기는 비슷한 위치에다가 갈게요. 제일 큰 위치에서 요게 끝점을 잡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피씨비 버튼에서도 방향이 이쪽은 안 나오네요. 자, 일단 여기로 잡고 자동으로 이렇게 추적선이 만들어집니다. 적용. 자, 그러면 얘가 위쪽으로 가서 이렇게 조립이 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여기 원호의 중심점은 얘는 잡히네요. 근데 중심점보다 그냥 여기는 앞쪽은 끝점으로 할게요. 끝점. 중심점 끄고 컨트롤점, 중간점. 음흠, 중간점이 컨트롤점, 사 분점. 자, 사 분점은 잡히고, 자, 이게 사 분점이라, 자, 여기서도 사 분점 해서 여기랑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적용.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렇게 아래쪽에, 자, 요게 배터리 커버인데요. 커버는 요게 끼워집니다. 이쪽에. 그러면 끼워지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갈게요. 자, 요게 중간점이랑, 자, 이게 이쪽에 홈 쪽으로 오면서 요게 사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끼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경로가 그래서 자동으로 생성이 됐는데요. 자, 그러면 경로를 요거 대체 솔루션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하면 다른 경로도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다시 클릭, 얘는 이제 경사지게끔 다시 클릭을 하면 그래서 추천 경로, 그러다 보면 다시 처음에 있는 경로들에 오는데 얘가 그진 같은 방향이니까 비스듬하게 가는 거로 갈게요. 얘는 수직하고 내려온 거고 이걸로 한번 경사지게끔 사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화살표도 클릭해서 중간에 바꿀 수도 있습니다. Z C 이렇게 Z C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꼭 그게 아니어도 다른 방향으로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얘도 자, 그 다음에 다시 이 추적선을 더블 클릭해서 편집해서 참고로 얘도 옆으로 돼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화살표 선택을 하고 방향을 Z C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아래쪽 방향으로도 이렇게 맞출 수도 있고요. 기본에서 추천하는 부분을 사용을 하기도 하고 하도 되고요. 또는 경우에 사용자가 이 부분을 해서 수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도 바로 옆으로 돼 있는데요. 요거는 자, 이 부분도 더블 클릭해서 첫 번째 방향은 아래쪽 가고요. 얘는 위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는 아래쪽 화살표로 가고 얘는 위로 가는 방법으로 바꾸겠습니다. 축을 선택해서 그래서 아래는 Z C로 마이너스 제트씨로 아이고야, 예, 잘못 클릭했었나? 자, 끝점은 플러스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작점은 마이너스 C. 자, 시작점은 Z C가 되고 끝점은 Z 플러스 C로 해서 다시 확인해서 수정했습니다.
자, 얘랑 같은 방향이다 보니까 이렇게 했는데요. 근데 얘는 또 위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바꿔볼게요. 둘 다 아래쪽인데. 그래서 시작점을 음, 플러스 C로 바꾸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아래쪽 경로로 해서 이렇게도 바꿀 수가 있어요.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서 요게. 나중에 이제 분해도 작성할 때 부품의 개수가 많고, 그래서 많이 펼쳐놨을 때 그 부품 사이에서 조립되는, 특히 이제 조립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맞춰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지시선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에 조립이 되고요. 얘는 그대로 올라가면서 조립되고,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가서 여기랑 앞부분이 만난다. 이렇게 기준을 해서 요거를 지시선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 분간 쉬었다 할게요.